석화라.
석환아, 이러면 안 돼. 어떻게 이 자세가 된 거지? 잠깐 못 봤네.
석화라.
아, 주짓수를 완벽하게 잘하는 애는 아니라서 다행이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치, 석환아 돌아야 돼.
석화라, 석화라. 석화라. 석화라.
아, 개새끼야. 야, 이 씨발.
석화라, 일어나. 그렇지.
그치, 일어나. 뒤로 빠져. 뒤로, 뒤로. 석환아, 뒤로 빠져야 돼. 제발. 뒤로 빠져야 돼. 석환아, 뒤로. 엉덩이 들어. 다리 들어.
골드.
아, 석환아 제발. 씨발. 야, 석환아 안 된다. 혹시
브레이크 있어야 되나요?
움직임 없으면 말리겠습니다.
네, 움직임 없으면 브레이크.
어야, 백 잡히면 안 돼. 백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이 상태는 아직 할만하죠.
그렇죠, 아직까지는. 근데 마운트 타이면 머리 아파집니다. 이제 일어나야 돼.
야, 씨새끼야.
<laughs> 침 뱉었어. 이 새끼.
야, 씨발.
잠깐 또 피스만
피스 끼워줘야지. 아이씨.
피스 물려줘. 잠깐 피스만 물려줘. 그냥 줘, 입에 넣어요.
이분 나랑 내 전화 오는데 나랑은 못하겠대요.
자, 움직임 없으면 말리겠습니다.
네?
5.
나랑은 못하겠대요.
예.
아, 개새끼. 꺼져, 씨발아.
손가락 빼, 이지랄.
어쩌라고, 씨발.
아, 이 새끼.
물면 어떡할라 그래.
아, 씨.
석환아 브릿지네. 어, 찌었다. 아, 찌었다. 아, 찌었다. 아, 씨발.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찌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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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니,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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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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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아, 찌었어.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일로 와.
졌다고 할 때까지 근데 브레이크가 아닌데.
아, 멈춰, 아, 말려. 아, 가면 안 와. 풀 안 와, 풀 안 와, 풀 안 있어. 풀 안 하지 마, 하지 마.
야, 씨발.
아, 잠깐만, 머리 봐봐. 아, 머리 봐봐.
야, 이 새끼 병 응급실 가야겠다.
아, 찢어졌어. 찢어졌어. 그거 찢어진 건 몰라. 잠깐만, 봐봐.
야, 응급실 가야겠다.
아,
어디 눈썹이야?
와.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 아, 하지마. 아, 진정해. 하지마.
야, 족같은 새끼야. 야, 엄마, 이 씨발야! 얘 죽여버리기, 씨발. 야, 누가 애미 더 처음 좋아, 씨발 새끼야. 야, 누가 애미 처음 좋아, 씨발.
아, 나 이 병원부터 가야 돼.
야, 이 개새끼야, 어린 새끼야, 씨발. 야, 병신으로 가냐?
너 이마 찢었어.
야, 누구 애미 저하고 가라고, 씨발.
아니야.
엄마 돼지 씨새끼야. 어? 어?
아, 말려, 말려, 말려.
씨발. 야, 니네 애미 저하고 가.
아, 석환아.
야, 니네 애미 저하고 가라고.
아, 석환아. 너 병원부터 가야 돼.
니네 애미 저하고 가라고.
너 병원부터 가야 돼.
야, 니네 애미 저하고 달라고, 씨발 새끼야.
지혈부터 해야 돼요.
야, 야!
전화를 안 받아. 아.
아, 석환 진짜.
야! 야! 와봐, 이 씨발아, 니네 애비, 애비. 씨발, 니네 애비, 애비 저하고 달라고. 야! 니네 애비, 애비 앞에서 한번 먹게. 니네 애비, 애비 앞에서 한번 먹게, 저하고.
<laughs> 아니, 뭘 먹.
아, 니네 애비, 애비 김치찌개 먹게.
김치찌개를 왜 해먹어, 석환아. 아, 병원부터 가라.
어, 씨. 아, 지금 존나 많아.
지혈부터 하라 그래. 꽉 누르라 그래. 꽉 전화를 안 받아. 아, 씨.
그러니까 전화를 좀, 아.
야, 그 새끼 어디 갔어? 그 새끼 어디 갔어?
네, 진짜 마상 뜰 것 같은데?
아, 씨발. 아, 만나게, 진짜로. 아, 만나게.
아, 말리지 마봐. 그냥 대화하라 해. 만나서, 야, 어차피 안 때려.
아, 만나게.
와.
전화를 좀 받지.
일단 지혈부터 하라니까.
많이 움직이면 또 터진다.
아, 전화 받아. 아, 존나
상대 19이라고?
아, 전화 받아. 아, 죽여버리게, 씨발.
야.
나와.
야, 야, 말리지 말고 일단 쟤 데리고 들어와. 그냥 어차피 안 싸워.
아, 이제 싸워요.
지혈부터 하라 그래.
너 전주야?
지혈부터 해. 지혈.
아,
네?
너 누구야? 동현이야?
네네네.
데리고 들어와서 일단 대화하라 해.
잠시만요.
야, 쟤 19이야?
얘기만 좀 하자. 아, 이마 왜 만졌어? 데려올게요.
19이야?
얘기만 좀 하자.
네?
이마 왜? 데려올게요. 네?
아, 어차피 안 싸워. 어차피 못 때리게 말릴 거야.
아유.
야, 진짜 빡세다.
일단은 대가리 꾸매러 가야겠다, 쟤.
윤태군 약속 좀 해주세요.
네. 뭐요?
내일은 저놈이랑 저랑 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맨주먹.
어, 친구 인정하거든?
형님이랑은 못 하겠대요.
친구 인정하거든?
왜요?
못한다 해서 석환이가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근데 애비 전화번호 있어?
그럼 지 이겼으니까 자신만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마지막에 엘보 마지막에.
예. 내 동생 눈 저렇게 만들었으니까 예, 저는 아갈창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친구 인정이야. 친구 인정하는데. 어, 죽겠네.
왜, 뭐 때문에?
어? 아, 되게 많이 죽었어.
같이 안 싸워서?
어디 갔어? 어디, 얘 도망갔어.
마우스
예.
데리고 와. 인사하고 끝내게.
저는 예, 토마스를 능가할 만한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만큼
사람 얼굴 패다가 잘못되는 경우도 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니, 스트랩도 없이 그냥 해도 돼요.
너 어디 갔어?
그냥 안 싸우고 이야기만 하고 좀.
아니면 지금 당장 간다고도 해주십시오. 지금 당장 할 수도 있다고.
예. 아,
어.
야, 걔 도망갔어?
전화 좀 해주세요. 예.
밑에 있대요. 불렀어요.
왜 안 올라와, 병신. 야, 중호 형이랑은 안 할 건지 물어봐봐.
일단 내가 가서 얘기할게.
아, 알겠습니다.
어. 중호 형 지금 간대. 일이.
네, 형.
야, 중호 형 지금 간다는데?
그냥 오신대요?
어, 하자고.
아, 일단 올라와서 한번 얘기해볼게요. 올라오면.
어.
지금 전화 끊지 말까요?
왜 도망간 거야?
싸우기 싫다고 이거 스포츠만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몇 살인데, 걔?
네?
몇 살인데?
29이요.
아, 29이야, 19이 아니라?
네. 물티슈 주세요.
야, 그 석환이도 흥분 가라앉히라 해, 일단.
네, 알겠습니다. 석환이 근데 이마 너무 찢어졌어요. 크게 완전 잘렸어요, 이마가.
뭐 맞아서?
팔꿈치.
엘보우?
네.
야, 쟤 빨리, 일단은, 야, 저 새끼 저 국제성모병원 그 응급실 있거든?
네. 네, 네.
어, 거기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제가 지금 어떻게 할까요?
얘기해, 일단은.
그래서 얘기하고 그럼 석환이 제가 석환 너 바로 가게 병원?
응.
그럼 석환 있잖아. 석환 너 바로 가기 병원?
어? 아, 그 상황 보고 온다고?
바로 가기. 아, 여기서 올라오면 돼. 올라오면 여기.
쟤 때릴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아, 못 때리긴 해야지. 뭐야.
죽여버리 개새끼야. 야, 와봐, 씨발. 죽여버리. 아이, 개새끼야.
까지님 이거 이거.
아, 씨발 죽여버리.
네, 형님.
야, 일단,
네. 석환이가 자꾸 때려요.
아, 때리지 말고 무조건 말려.
그냥 잡고 있어. 아니 그냥 안고 있어. 끌어안고 있어.
이게, 아, 진정은 시키고 보내야 되니까, 일단. 그러고 진정시키고, 그 응급실로, 국제성모병원 응급실로 보내요.
네.
이 돈 그 낼 거니까, 가서.
네. 중호 형이랑 안 하고 싶대요.
왜?
모르겠어요. 싫대요. 하기 싫대요.
지금 중호 형 갔어.
그럼 일단 기다릴까요? <laughs> 잡아놓고.
아, 일단 대화를 해야지, 씨발, 이거.
그러니까 그냥 맞짱을 떠버리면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 씨발, 야, 생각을 해봐라. 이거 그냥 끝나면 저 새끼 저 또 뭔 족같은 짓 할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요.
일단은 좀 진정시켜봐.
네, 알겠습니다.
야, 자꾸 도망가니까 그래. 그 어린애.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어리,